고등부는 주기도문의 내용을 가지고 주기도, 기도로 하나님 나라를 살라라는 주제로 태안에서 수련회를 진행했고요. 우리 중등부는 그리스도인답게라는 주제로 전북 임실에서 수련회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언뜻 보면 두 부서의 주제가 다르기 때문에 연결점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 중등부와 고등부 수련회 주제의 키워드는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나라를 구하는 주기도를 매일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기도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매일같이 올려드릴 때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삶으로 한 단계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고등부 수련의 주제였던 주기도문을 가지고 다음 세대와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주기도문의 첫 머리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말문을 여신 예수님은 6가지 간구를 하십니다. 처음에 셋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간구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을 위한 간구를 먼저 올려드리고, 그리고 나서 다음에 이어지는 기도자 자기 자신을 위한, 우리를 위한 간구를 올립니다. 그게 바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 그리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 그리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 이 기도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고등부에서는 이틀에 걸쳐서 정말로 우리 고등부는 밤새워 말씀을 들었는데 내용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지금 이것을 다 나눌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중심 키워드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제 어린 시절 아버지는 참 엄하고 무서운 분이셨습니다. 건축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셨는데 새벽같이 나가서 몸을 쓰면서 하루 종일 일하시다가 저녁에 퇴근하고 이렇게 돌아오시면 지치고 피곤하여서 식사를 하시고 쉬시다가 저녁 일찍 잠에 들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떠들 수가 없었습니다. 떠들다가 아버지가 그 소리에 깨기라도 하면 우레와 같은 오금저리게 하는 아버지의 버럭 소리가 집안을 계속해서 울려 퍼졌기 때문에 가슴이 떨어지는 것과 같았고 그래서 떠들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얼마나 고된지 알 턱이 없었던 저는 아버지와는 대화할 수 없는 분, 늘 화가 난 엄하신 분, 어려운 부탁은 엄마에게나 하는 거지 아버지에게는 말조차 꺼낼 수 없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아버지는 참으로 강한 분이셨습니다. 어김없이 늘 새벽 4시 반만 되면 일어나셔서 일하러 나가셨습니다. 하루도 거르는 날이 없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고등학생 시절 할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시면서 큰아들이었던 아버지가 졸지에 동생들을 먹여 살리는 가장이 되었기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게 몸에 배어 있어서 가족을 위해서라면 몸도 아끼지 않고 매일같이 쉬지 않고 몸이 부서져라 그렇게 일을 하셨던 것이죠. 아버지는 일밖에 모르셔서 제가 어린 시절 아버지가 장난감을 가지고 저와 놀아준 기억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족끼리 외식을 하러 가거나 여행을 같이 가거나 이랬던 기억도 없습니다. 아버지와 친구처럼 이야기를 하고 장난감 놀이를 했던 사촌형이나 동생, 친구들 보면은 제가 너무나도 부러워하곤 했습니다. 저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왠지 모를 거리감이 느껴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다가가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특히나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마음속에 숨기고 사는 그 아픔, 상처들을 헤집어 보면 아버지에게서 얻은 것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라고 부르려면 먼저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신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이야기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입니다. 금요 성령 터치 시간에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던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는 아주 이상한 아버지를 보게 되죠. 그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유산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 가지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살아있는 동안에 유산에 대해서 거론하는 것은 나는 아버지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죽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내 몫의 유산이나 떼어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행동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아버지라면 그 아들을 호되게 혼내고 다시는 그런 말을 꺼내지도 못하도록 그렇게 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아버지는 두 아들에게 자기 유산을 분배해 줍니다. 큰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살기를 선택했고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 제 욕심대로 살기를 선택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 아버지의 유산을 모두 탕진하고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는 가장 수치스럽게 여길 만한 가장 치욕적인 일, 돼지를 치면서 자기의 생명을 연명해 갔습니다. 그렇게 고생하다가 그는 결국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아들은 고사하고 종으로라도 받아들여 준다면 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버지에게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아버지 집을 향해서 갑니다. 일반적인 아버지라면 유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거지가 되어 돌아온 그 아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멀리서 둘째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는 달려나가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멀리서 보자마자 그 모습을 알아봤다는 것은 매일같이 그 자리에 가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발이라도 제대로 신고 뛰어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종들에게 시켜 가장 좋은 옷을 꺼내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깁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들에서 일을 하다가 돌아온 큰아들이 어떻게 된 일인지 종들에게 듣고는 분노했습니다. 아버지가 동생에게 한 일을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큰아들이 화가 났다는 소식을 들은 아버지는 큰아들에게로 달려갑니다. 큰아들 또한 잘한 행동이 아니기에 화를 내도 모자른 것이었지만 아버지는 가서 사정을 합니다. 얘야, 죽은 거나 마찬가지였던 너의 동생이 돌아왔는데 내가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니? 내 마음을 좀 이해해다오. 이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는 하늘 아버지, 즉 우리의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에서 이상한 아버지를 등장시킴으로써 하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이 비유에 나오는 하나님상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유대교에서는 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그 빈틈 한 채 오차도 없으신 하나님은 빈틈없고 치밀하셔서 털끝만큼의 빗나감도 허용하지 않으시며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분노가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간신히 참고 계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분노의 정도가 어느 정도 커지고 나면 그 하나님은 마침내 불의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고 생각했던 게 유대인들의 하나님의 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제사를 드렸고 구제를 하였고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둘째 아들처럼 행동한다면 당장 천벌을 받아 마땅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상을 버리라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 인간을 사랑하시되 당신의 아들 독생자를 목숨값으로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에 대해서 분노하시기보다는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끝없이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생각하고 아버지라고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셨고 당신을 믿는 많은 이들에게도 그렇게 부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암송하는 주기도문의 우리의 아버지는 아람어의 아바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아바, 우리말로 아빠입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한 번도 아빠라는 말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어릴 적에도 그랬습니다. 제가 만일 아버지에게 아빠라고 부른다면 온몸이 두드러기가 생길 것 같습니다. 아버지도 그럴 것 같고요. 반면 우리 친구들은 대부분 아빠라고 부르죠. 애들이 아버지라는 말을 하면 얘가 뭘 잘못 먹었나 이런 이상한 느낌이 들 겁니다. 예수께서 아버지 요셉을 어떻게 불렀는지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아바라고 부르면서 자라셨을 것입니다. 그 말을 써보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에게 아바라는 말을 사용하기 어렵다는 것은 제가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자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아빠라는 말을 사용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게 그렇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냥 아버지, 아버지 하는 말만 나옵니다. 왜 예수님은 그 누구도 사용하지 않았던 이 아바라는 말로 하나님을 불렀을까요? 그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을 그토록 친밀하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인간으로서는 그 앞에 서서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을 정도로 크신 분이시지만 그분이 지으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마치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처럼 사랑 때문에 어찌할 바를 몰라 하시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에게 아빠라고 부르기에 주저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주기도문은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에 대한 초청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 한마디 속에 우리가 성부 하나님과 맺고 있는 놀라운 관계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이 크신 분이 우리의 눈높이까지 스스로를 낮추셨다는 은혜, 우리가 마주했다가는 질식해서 타 죽을 것 같은 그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품에 안으셨다는 은혜, 그리고 온 우주의 심판자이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가 되셨다는 그 놀라운 은혜가 이 한마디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심으로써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에 눈뜨고 경험하라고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아버지는 누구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아빠가 처음이기 때문이죠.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면에서든 저희 아버지처럼 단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갖춘 아버지는 이 땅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아버지는 오직 하늘에만 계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그 크고 높고 깊고 넓기가 한이 없으신 분이시며 거룩하심과 선하심과 그 아름다우심과 정의로움에 있어서 완전하시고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하늘에 계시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아빠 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그 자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자식은 아버지를 그대로 닮죠. 아버지의 기질과 체질과 정서가 그대로 유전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식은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생각도 가치관도 말하는 것도 심지어 걸음걸이마저도 아버지를 닮아갑니다. 마찬가지로 하늘 아버지는 우리에게 당신의 형상을 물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심겨진 하나님의 형상을 잘 돌보고 키우면 우리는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라는 주기도문의 이 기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심어주시고 그분을 닮아갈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그 섭리를 따라 살라는 초청입니다. 이것은 머리로 이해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책을 읽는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한 번도 불러보지 않은 아빠를 반복해서 수없이 불러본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능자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분의 거룩성과 그분의 우리의 자신의 죄성으로 인해서 두려워 떨어야 하는 것이고 그분의 용서와 사랑에 눈물을 흘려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수련회 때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위임 목사님께서도 오셔서 보시고 말씀하시는데 집회 때 바닥에 물이 흥건하게 있어서 처음엔 웬 애들이 찬양을 하다가 물을 흘렸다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그렇게 안수기도를 해주시면서 보는데 그 물이 아이들이 실수로 흘린 물이 아니라 아이들의 눈물이라는 것을 보시고 그걸 알게 되시고 기도를 해주시면서 하나님을 만난 아이들이 그 흘리는 뜨거운 눈물에 목사님께서도 큰 감동을 받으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많은 아이들의 눈물을 보았습니다. 처음엔 자기 자신의 그런 처지를 푸념하면서 감정 섞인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이번 수련회를 관통한 키워드, 아빠 하나님에 대한 기도를 드리면서 한 명, 두 명 자신의 한계가 많은 육신의 아빠로 인해서 상처에 갇혀 있었던 그 아이들이 하늘 아빠께 기도하는 가운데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한 것이죠.
아빠의 부재로 인하여서 아빠라고 불러보지 못했던 친구들도 아빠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 마음 가운데 상처가 치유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중보기도를 인도하시는 선생님이 설교 전 기도를 인도하실 때마다 하나님 아빠를 부르면서 기도하자고 하셨어요. 그냥 아빠하고 외치는데 처음에는 애들이 많이 어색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지속될수록 여기저기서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일어났고 아이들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빠 되시는 하나님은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안아주시고 만져주셨습니다. 우리의 아픔, 슬픔, 상처 다 갖고 계시고 품에 안으시는 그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 회복된 형상으로 주님을 찬양하니 어떻게 눈물이 흐르지 않을 수 있겠고 어떻게 기쁨과 감사가 나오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신나게 밤새도록 뛰며 찬양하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친밀한 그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번 수련회의 키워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세 번째로 기도하라고 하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여기에 해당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무엇인지 알기도 어렵고 안다고 해서 실천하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이해하기 힘든 사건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묻곤 하죠. 또한 하나님의 뜻은 자주 우리의 뜻과는 다릅니다. 완전히 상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고난을 짊어지라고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막연하고 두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사도 바울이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우리 파란 부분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때로 고난에 직면해야 하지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쫄지 말고 당당해야 하는 것이죠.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관계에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보이든지 상관없이 우리에게 반드시 유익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 묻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은 모두가 선하시다는 것에 대해서 흔들림 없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계획은 구원이고 생명이며 우리의 평안이고 행복입니다.
또한 뜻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 그 자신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아무 일을 하지 않더라도 그분은 결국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 일이 과연 이루어질까 싶을 정도로 아무것도 안 돼 보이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 그 뜻을 이루십니다. 반드시 이루십니다. 따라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 삶에 이루실 것 같지 않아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관철시키고 그 뜻을 하나님께 알려드리려고 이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도는 이런 뜻입니다. 하늘 아버지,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실 때 나를 써주시옵소서. 저의 모두를 아버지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내 주도권을 하나님 앞으로 내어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번 수련회를 준비하면서도 이 하나님의 뜻이 참 어렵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중등부와 고등부 수련회 날짜가 겹쳐지었던 것입니다. 요새 중학교 고등학교가 여름 그 방학이 한 2주 정도밖에 되지 않는 데다가 그 일정마저도 좀 같은 날로 줬으면 좋겠는데 어떤 학교는 뭐 7월에 2주 방학하고 어떤 학교는 8월 중순쯤에 방학하고 막 이렇습니다. 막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수련회 일정을 잡는 게 어느 교회고 참 고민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래도 가장 많이 갈 수 있는 때로, 그리고 수련회 장소 예약을 할 수 있는 때로 잡다 보니 중등부와 고등부 일정이 겹쳐졌던 거예요. 여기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 우리 중등부 고등부 수련회에는 전통적으로 청년들이 찬양팀을 구성해서 찬양 인도를 하는데 청년들도 하는 일이 참 많잖아요. 요새 얼마나 바쁩니까? 자기 공부도 해야 되죠. 그리고 직장 생활도 해야 되죠. 멀리 직장 생활하는 청년들도 있고 또 우리 청년들이 얼마나 헌신되어 있어요. 지난주에 보신 대로 상반기 한 사역만 해도 수없는 사역들을 했습니다. 그런 거 다 감당해야 되죠. 수련회도 준비해야 되죠. 너무 바빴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팀이 아니라 두 팀을 구성해야 하는데 인원이 모집이 안 되는 겁니다. 중등부, 고등부 팀을 따로 구성해야 되니까 인원 모집이 안 되고, 또 방송팀, 음향과 자막과 영상을 담당하는 방송팀도 원래 한 팀을 구성해서 중등부, 고등부를 이렇게 같이 섬기는데 두 팀을 구성해야 되는 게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게 수련회가 잘 되기는 할까, 이런 걱정이 앞서는 겁니다. 5월달, 6월달 기도를 해도 답이 없어요.
전 그때까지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사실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준비를 했을 뿐입니다. 그러자 처음에는 구성되지 않았던 찬양팀이 우리 홍렬 전도사님 그리고 은혜자매를 필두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구성되어 가는 겁니다. 작년에 고등부를 갓 졸업했던 이 20살 친구들이 대거 수련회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스텝으로 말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수련회를 가서 보니까 이 친구들이 수련회 찬양팀으로 그리고 방송팀으로 처음 섬기는 친구들인데 너무나도 잘 훌륭하게 섬기고 있는 거예요. 손목이 아플 정도로 밤새 연주하면서도 흔들림 없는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한 친구는 처음으로 그 수련회 같은 영상을 그리고 사진을 찍는 걸 맡겨보았는데 아까 보셨겠지만 이런 고퀄리티의 영상, 사진을 찍어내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냈습니다. 거기다가 윤은혜 청년은 단독으로 이 수련회를 찬양 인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게 지난 겨울부터라고 하는데 이번 여름에 절정으로 기름 부으심이 넘쳐 흘렀던 것 같습니다. 인도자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은혜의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전 중등부 고등부 수련회가 이렇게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고 새로운 사람들이 세워져 가는 것을 보면서, 아 그래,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지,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 이게 하나님의 뜻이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 이거구나 다시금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같지만 그곳에서 길을 만드시고 사람을 세워가시고 이렇게 다음 세대를 든든하게 아름답게 든든한 일꾼으로 세워가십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 하나님 참 멋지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내실 때 목적지를 알려주지도 않으셨고 어떤 로드맵을 마련해 주시지도 않으면서 무작정 당신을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따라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지 못하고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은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불안감에 시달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확실한 것이 없지만 든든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그 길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기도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의 그 모든 사역 위에, 그분의 일하심에 모든 것을 내어드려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겠다는 결단의 기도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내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겠다라고 다짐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이 그리고 청년들이 다음 세대 모두가 하늘 아빠 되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길 소망합니다. 그 아버지의 뜻이 모호해도 갈 바를 알지 못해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 어그러지고 비틀어진 세상 가운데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세대로 그리스도인답게 바로 세워져 갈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수련회에 정말 많은 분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중등부, 고등부 선생님들이 몇 달 전부터 기도로 수련회 프로그램을 한 땀 한 땀 준비하셨고요. 그 더운 날씨 속에서도 프로그램을 안전하게 인도하시려고 땀을 쏟으면서도 프로그램을 인도해 가셨고, 또 아이들을 먹이겠다라고 그 뙤약볕에서 불 속에서 3시간이고 4시간이고 고기를 구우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수련회와 성경학교 때마다 식당에 보이셨던 우리 총여전도 회장님, 그리고 여러 권사님들의 헌신이 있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로 봉사로 헌신했던 도움의 손길들이 있으셨습니다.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위임 목사님의 눈물 어린 기도가 그곳에 배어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 남다른 헌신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다음 세대가 성장해가는 밑거름으로 사용해 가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 속에 우리 다음 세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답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셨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